최근 그룹 쿨의 이재훈, 배우 성준과 엑소 첸, 길 등 연예인들의 결혼 사실, 출산 및 혼전 임신 고백들이 이어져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재훈은 최근 일간스포츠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이천구 년 결혼해 이천십 년 득녀, 이천십삼 년 득남해 가정을 꾸린 사실을 뒤늦게 알렸는데요. 지난 삼 일에도 배우 성준이 자필 편지를 통해 군 복무 중 상근 예비역으로 복무를 전환한 사실과 아내와 아이가 있음을 깜짝 고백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성준은 입대 즈음 여자친구가 아이를 임신해 서둘러 혼인신고를 하게 됐다라며 저 없이 모든 것을 감내할 아내가 걱정돼 복무 전환 신청을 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룹 엑소의 멤버 첸 또한 지난달 십삼 일 팬클럽 커뮤니티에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여자친구가 있다. 결혼 약속 중 축복이 찾아왔다라며 혼전 임신 사실을 전해 한동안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방송을 통해 이세를 공개한 스타들도 있습니다. 음주운전으로 자숙기간을 가졌던 길은 삼 년 만에 복귀한 방송에서 아내와 아이가 있다는 사실을 고백해 화제를 모았는데요. 길은 이천십팔 년 당시 불거진 결혼설에 사실 무근이라고 부인했지만 최근 채널에이 프로그램 아이콘택트에 출연해 은둔 생활을 하던 중 삼 년 전 언약식을 올렸고 이 년 전 아이를 낳았다며 털어놨습니다. 이어 그는 나야 당연히 혼나야 하고 손가락질 당하는 게 마땅하지만 내 아내와 아내의 가족들이 상처받을까봐 두려움이 컸다며 그동안 결혼과 출산을 숨겨왔던 이유를 밝혔습니다. 길과 같은 리쌍 멤버인 개리 또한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해 자신을 이십육 개월 강하오의 아빠 강개리라고 소개하며 방송에서 가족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에스비에스 런닝맨에서 돌연 하차 후 이천십칠 년 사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결혼과 득남 소식을 전했던 개리. 당시 런닝맨 멤버들은 개리와 연락도 되지 않을 뿐더러 그의 하차, 결혼에 관해서도 들은 바가 없었다며 서운함을 토로한 바 있습니다. 팬들을 의식해 열애설 보도조차 숨기고 부정하기 급급했던 과거와 달리 결혼, 임신 사실까지 쿨하게 고백하는 요즘. 네티즌들은 오랜 고민 끝에 결정한 용기와 책임감에 응원을 보내는 한편 일각에서는 갑작스러운 소식에 대해 충격과 실망을 표현하며 엇갈린 반응으로 갑론을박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썰데이서울이었습니다.